<laughs> 제일 편해. 자, 우리 참, 그리고 내가 요거 안 했는데, 얘기 이거 안 했는데, 여기서 요 갭이, 요 시작점이, 요거 시작점이 어때? 요 선에서 요 시작점이 잡았잖아요. 그러면 여기도 똑같이 시작점을 똑같이 넓이로 잡아야 되는데, 문제는 여기서도 똑같이 잡고 여기서도 똑같이 잡아야 돼요. 근데 우리는 이걸 잘 안 해요. 여기서도 똑같이 이 넓이를 잡았으면 여기 다 똑같은 넓이를 잡아야 되는데, 그 다음에도 어떻게 해요? 똑같은 넓이를 잡으셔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럼 여기도 똑같은 라인을 잡으셔야 된다는 얘기예요. 아셨나요? 여기와 여기가 똑같아야 된다는 얘기예요. 얘와 얘가 똑같은 넓이를 잡는 것보다는 이 면과 이 면이 어때요? 같아야 된다는 얘기예요. 평행. 평행선을 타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 얘기, 그 얘기인즉슨 뭐냐면요. 그, 그 얘기인즉슨 내가 처음에 요 각도대로 이제 시작을 했습니다. 요 각도대로 시작을 했으면 두 번째도 똑같이 요 각의 요 넓이가 똑같아야 된다는 얘기예요. 이해가 됐나요?
네.
요 각도대로 타셔야 되고요. 이 각도대로 타셔야 되고요. 이 각도대로 타시는데 점점점 어떻게 해요? 선이 조금 완만해질 거예요. 왜 그럴까요? 왜 그럴까요? 둥글기 때문에. 두상이 둥글기 때문에. 그래서 요 라인대로 커트를 진행을 하시면 돼요. 이렇게. 요 라인대로. 항상 파팅을 맞춰서. 자, 그러면 첫 단을 우리가 한번 해보자고요. 첫 단을. 각도는요. 각도는 어, 네 맘대로 하세요. <laughs> 각도는 알아서 하십시오. 제가 정해놓어도 안 따라할 거잖아요. 그쵸? 저는 각도 얘기는 잘 안 합니다. 왜냐면 떨어진 선이 사실 떨어지면서 층이 어떻게 나는지가 되게 중요해요. 그걸 기억하세요. 각, 내가 이 각도를 냈을 때 어떻게 떨어져서 어느 정도 층이 나는지 요걸 기억을 하세요. 내가 요 정도 각에서 커트를 해서 방향성을 이렇게 잘라서 커트를 해, 했느냐, 아니면 아우 나는 각이 조금 더 완만했으면 좋겠어. 뒤에 이렇게 concave가 좀 완만했으면 좋겠어. 그래서 나는 각을 조금 더 줄일 거야. 각을 좀 더 줄일 거야. 그럼 이렇게 내리시면 되잖아요. 그래 안 그래요? 그쵸? 각을 나는 좀 더 세울 거야. 그럼 이렇게 세우시면 되잖아요. 그쵸?
네.
수평까지만 안 가면 돼요. 아, 수직만 안 되시면 돼요.
아셨나요?
네.
응. 자, 나는 조금 더 각을 더 세울 거야. 이렇게 각을 세울 수도 있는 거죠. 아니면 완만하게 갈 수도 있는 거고. 근데 대체적으로 우리가 이제 이런 게 한다 그러면 거의 한 사십오 도 정도 각도의 개념으로 하시면, 내가 각도를 굳이 정해준다 그러면 한 사십오 도 정도의 개념으로 한번 시-, 진행을 한번 해보세요. 아셨나요? 그래서 사십오 도 각도 안 해.
네.
<laughs> 하라고 해도 안 해. 그러니까 여러분들 하고 싶은 대로 해. 어? 여러분들 하고 싶은 대로 해 그냥. 자, 요 각도대로 진행을 해서 커트를 한번 해봅시다. 그래서 올 빗질을 했죠. 그러면 요 상태에서 직각 분배, 직각 분배, 직각 분배는 뭐죠? parting과 빗질이 어때요? 빗질이 직각인 거죠? 직각 분배예요. 직각 분배이면서 자연 분배는 아닙니다.
네.
내가 이쪽 좀 올라가면 뭐죠? 변이 분배. 좀 내려가면 뭐죠? 변이 분배. 그쵸?
네.
아래로 변이 분배, 위로 변이 분배, 언더 변이 분배, over 변이, 변이 분배예요. 구십 도를 기준점으로 해서. 그러면 내가 직각 분배를 한다 그러면 직각 분배를 잡으셔도 되고요. 내가 이 각도를 올린다. 지금 제, 이거 이 빗질은 뭐죠? diagonal이죠? 얘는 뭐예요? 들어올리는 각도예요. 요 상태에서는 제가 뭐죠? 요 상태에서 내가 뭐예요? 지금 잡은 건 뭐죠? On base예요. On base는 얘는, 얘는 뭐예요? 들어올리는 각도예요. 아니, 빗질하는 각도예요. 그러면 내가 각도를 좀 더 내리고 싶다. 조금 더 올리고 싶다. 내가 길게 자르고 싶다 그러면 층을 많이 안 내고 싶다 그러시면 각도를 내리시면 되고요. 층을 많이 내고 싶다 그러면 각도를 올리시면 돼요.
네.
내가 무게선을 만들고 싶다 각도를 내시면 되고요. 무게선을 안 주고 싶다, 가볍게 자르고 싶다 그러면 각도를 올리시면 돼요.
네.
요것 또한 여러분들 마음대로 하세요. 아셨죠? 자, 기준선은, 자, 기준선은 잡, 한 다음에 선을 잡은 상태에서 커트를 진행합니다. 아우, 너무 많이 잡았나 봐. 손가락이 쥐나. 어? 자, 이렇게 해서 커트를 진행했어요. 이렇게 진행을 했어요. 그렇죠? 근데 어때요? 정중선에서 넘어갔죠? 넘어갈 수밖에 없습니다. 정중선에서 넘어갔어요. 자, 두 번째. 두 번째, 진행을 할 때, 아까 제가 얘기했던 진행할 때 요 부분. 이제 두 번, 두 번째 진행, 두 번째 진행하는 요 부분. 요 부분에서 진행할 때 여기에 조금 빠지는 선이 있죠? 했을 때 요 부분, 요 코너 부분이 여기서 먼저 시작을 하고 그 다음에 여기를 진행을 한다. 아셨나요?
네.
자, 여기서 요만큼이 각도예요. 요게 삼각형이에요. 요만큼이 뭐예요? 새로 생긴 머리카락이에요. 요만큼이. 제가 요 각도로 잘랐잖아요. 그쵸? 그러면 이 각도로 했으면 여기도 베이스 삼, 요, 사, 요 삼각형만큼 얘는 새로 생긴 머리카락이에요. 얘는 기준선이 없어요. 자르는 기준선이 없기 때문에 밑에 머리 기준선을 잡고 얘 나서 얘를 잡아야 돼요. 그리고 자, 아까 제 각도를 요만큼 잡았죠? 이만큼 잡았죠? 요 각도 하면 기준선이 나왔어요? 안 나왔어요? 여기 기준선 밑에 있어요? 없어요? 잘 찾으세요. 여기를 자르고 나서요. 그리고 나서 위에 머리를 살짝 내려서 위에 머리 기준선 있어요? 없어요? 없죠. 와서 다 보세요. 머리가 속에 있는 머리, 잘린 머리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없어요. 그럼 요거, 요 길이에 맞춰서 얘를 어떻게 해요? 잘라야겠죠. 그럼 이제 기준, 기준선 생성됐어요? 안, 안 됐어요? 기준선 이제 생성됐어요. 자, 밑에 머리 자르시면 돼요. 밑, 밑에서는 기준선 있어요? 없어요? 있죠. 자른 머리 있죠? 요거 따라서 가시면 돼요. 이렇게 자르시면 돼요. 자, 다음. 자, 여기서는요, 기준선이 또 있어요? 없어요? 여기서 요만큼이 뭐예요? 새로 생성된 머리카락이에요. 여기 얘는 또 새로 생성된 머리카락이라서 얘를 먼저 자르면 안 되고요. 자, 내가 여기서 아까 각도 여기서 잘랐죠? 근데 나도 무의식중에 각도가 점점 올라가요. 요건 그러면 우리는 뭐라고 얘기를 해요? Over direction cut가 아니고 뭐죠? 층층층 올라가는 걸 뭐라고 그러죠?
엘, 엘리베이터 뭐
엘리베이터. <laughs>
엘 머시기
뭐야?
엘리베이터.
에 <laughs> 네.
네.
자, 엘리베이터, 엘리베이터의 개념이에요. 저번에 내가 엘리베이터라고 <laughs> 얘기를 해서 아마 그럴 거야. 그러니까 엘리베이터라는 개념이 층층층 올라간 뜻이잖아요. 그래서 그거를 elevation이라고 그래요. 미용용어로 해서는. 근데 사실은 영어에서요, 영, 영어를 쓰는 내용이 사실은 영어를 사용하는 문자가, 말하자면 대각, 제가 대각 위로라고 했잖아요. 대각 위로. 한국말이잖아요. 그쵸? 근데 영문에서는 over 할 수도 있단 말이에요. Up 할 수도 있단 말이에요. 똑같은 한국말로 풀이를 해서 쓰는 말, 용어들이, 일상생활에서 쓰는 용어들이 용어, 미용 용어를 많이 사용을 하거든요. 그 내용들을 거의 흡사해요. 그러니까 그런, 그런 개념으로 접근하셔서 영어를 외우시면 훨씬 더 빠르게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일상생활에서 쓰는 용어들이 우리 미용 용어로 사용하는 경우가 되게 많거든요. 자, 그러면 뭐예요? 아까 잘랐던 그 높이 있죠? 노, 높이대로 그냥 그대로 당겨오시면 돼요. 근데 양이 많아졌죠, 이제? 많았어요, 많았어요? 그럼 어떻게 해요?
빼서 와요. 얘는, 얘는 내, 어? 집어 던져버리고, 자, 새로 시작되는 요 커트선에서 잘라, 이 중간을 먼저 잘라주고요. 그리고 나서 새로 생성된 요 부분 있죠. 요 각도 잡은 상태에서 얘를 잘라주세요. 근데 우리가 이제 여기서 이제 그 비드사순이나 유럽에서는요, 어디까지 checking을 하냐면은, 자, 내가 이 상태에서 이렇게 커트를 하는 게 맞을까요? 내가 여기서부터 이렇게 커트하는 게 맞을까요? 아니면 이렇게 한 상태에서 여기서 이렇게, 지금 이런 상태에서 커트하는 게 맞을까요?
차이가 뭐예요? 똑같아 보이는데요?
아, 달라요.
달랐어요?
네. 그거 질문을 지금 제가 질문 드리려고 지금 제가 작업한 겁니다.
네.
뭘까요? 자, 요렇, 요렇게 한 상태에서 커트를 하는 게 맞을까요? 요렇게 한 상태에서 커트한 게 맞을까요? 다시 제가 했어요. 차이가 뭐예요? 차이 뭐예요?
기, 가이드가
어떤 가이드?
기, 기준선 맨 아래
기준선이 어떤 건데? 맨 아래 거가.
거가 잘릴 것 같아요. 두 번째가.
기준 두 번째가? 아니거든요.
아니에요?
자, 우리 손가락을 쫙 이렇게 보시면은요, 여기는 들어갔어요, 안 들어갔어요? 손가락 들어갔어요, 안 들어갔어요?
들어갔어요.
들어갔죠?
네.
첫 번째 거는 뭐였냐면은요, 첫 번째 거는 내가 이렇게 산 상태에서 빗질을 했는데 쏙 들어간 부분까지 머리카락이 나왔어요.
네.
그러면 내가 이렇게 자르면 여기에서 여기까지 공간이 한 몇 미리 차이 차니까 한 이, 삼 밀리미터 정도 차이가 나요. 그러면 첫 단서부터 이, 삼 밀리미터가 짧게 시작이 되는 거예요. 이해가 됐어요?
네.
그럼 다음에 자를 때는 어떻게 돼요?
계속
이렇게 올라가죠. 일, 이 밀리미터가 차이가 나는데 그 일, 이 밀리미터가 나중에 올라갔을 때는 일 센티미터까지 차이가 나요. 이해가 됐어요? 일 밀리미터, 그러니까 일 센티미터에서는 일 밀리미터가 차이 나지만은요, 십 센티미터가 되면은요, 일, 일 센티미터가 차이가 나요. 일 센티미터면 어마어마하죠? 그쵸? 그럼 나중에 다 내려서 하다 보면요, 이게 일, 일, 이렇게 나와야 되는데 나중에 이렇게 올라가 있어요. 일 센티미터 정도 올라가 있어요. 지금 잡은 요거 때문에. 그 잡은 요 작은 것 때문에. 그 얘기는 뭐냐면 내가 빗질을 이렇게 했을 때 이 상태에서 조금 살짝 들어간 상태에서 커트를 하게 되면은요, 내가 여기서부터 잘, 여기서, 여기서부터 자르기 시작하잖아요. 그쵸? 쏙 들어간 서부터 자르지 않잖아요. 그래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들어간 부분을 안 자르기 때문에 나중에 올라가도 문제점이 발생이 되지 않는데, 지금 처음, 처음에 잘랐던 그 머리는 이렇게 자르면 여기서부터 어떻게 해요? 벌써 쏙 들어간 부분부터 커트 가이드라인을 잡기 때문에 어때요? 한 일, 이 밀리미터의 차이가 시작이 됩니다. 그리고 나서 나중에는요, 한 일 센티미터 정도 차이가 나요. 십 센티미터가 넘어가 버리면.
엄청난 갭이 생기는 겁니다. 응.
그러면 그 자르지 말라는 말씀이신가요? 아니면은 이걸
빗질을 잘하시라는 얘기죠.
그 약간 손을 이렇게 빼달라는 말씀이신가요?
빗질을 했을 때 손을 야, 손가락 안쪽으로 넣어서 커트를 하시라는 얘기예요.
아, 음.
너무 빼서 이렇게 빗질하지 마시라는 얘기예요. 이렇게 이렇게 넣은 상태에서 커트하지 마시고 어떻게 해요? 안으로 넣은 상태에서 요 안에 들어간 상태에서 빗질을 해주고 커트를 하시라는 얘기예요. 아셨나요? 요것과 요거는 차이가 있습니다. 요 상태에서 안으로 들어가면 여기가 짧아진다는 얘기예요. 아셨나요? 별거 아닌 것 같은데 알고는 계세요. 사실 실제, 실제 상황에서 살롱에서 써먹을 때는 요게 필요가 없거든요. 근데 알고는 가시라고. 아셨나요? 나중에 교육해야 되잖아. 강의해야 되잖아. 강의 안 할 거야? 근데 알고는 가세요. 아셨죠? 근데 사, 사실 실상에서 미용 살롱에서는 그렇게 잘라놔도 아유 괜찮아 그러면서 보낼 수 있잖아. 어느 정도 형태는 비슷하게 나오니까. 그쵸? 근데 정확하게 커트를 할 때는 알고는 가셔야 돼요.
방금
네. 네.
나중에 다시 물어보겠습니다. 정확한 인지를 못했어요.
인지는 못하셨다고요?
네.
네. 아마 원장님 그렇게 하고 계실 거예요, 이따가. <laughs> 자, 똑같이 아까 그 각도, 그 각도 그대로 유지시켜줘야 됩니다. 아셨나요? 기준선 있죠? 자, 기준선 있죠? 요 상태에서 요렇게 바로 들어가지 말고 요 뒤에서부터 커트를 하시라는 얘기예요. 이렇게. 얘는 왜 쏙 들어간 부분 자르지 말라는 얘기예요. 왜? 얘가 짧아지면 이렇게 올라갈 거 아니에요. 손가락이 안 들어, 안 들어왔을 때 자르라는 얘기예요.
아, 아, 지금 확실히 이해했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이해해 주셔서. 여기는 이제 자를 게 없죠? 그쵸? 자, 위에 머리는 거의 자를 게 없을 것 같아요. 자, 다 내려서요. 다 내려서 양이 너무 많으면 나누세요. 아까 기준선, 기준선 여기서도 위험하니까 요거 살짝 남겨서 요걸 자르시라는 거예요. 아주 작은 거라도 섬세하게 자르시는 게 중요하다는 얘기예요.
음, 제가 옛날부터 묻고 싶은 게 있었거든요.
네.
빗질을 할 때 저희 원장님이 그러니까 이렇게.
네.